안녕하세요. 저번에 찍은 영상에서 호주가 이제 영주권을 막 푼다, 그게 영주권 제도가 이제 좀 완화됐다, 이렇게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완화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졸업하는 졸업생들이나 어, 졸업생들한테 이렇게 적용되는 거겠죠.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간호학을 공부하겠다라거나, 음, 지금 이제 등록, 이제 지금 이제 하-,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졸업할 때 돼서 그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비자에 관한 업데이트를 이렇게 염두에 두고 계셔야 돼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간호학을 졸업해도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보장이 아니라는 거. 리서치 직접 해보신 분들은 뻔한 소리라고 아실 텐데, 어, 아직 모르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댓글을 보니까. 그래서 꼭 알아, 직접 알아보시고요. 음, 이제 호주에 와서 간호학을 공부한다 하면 이게 영주권을 전제로, 어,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진짜 졸업하는 건 오면 졸업하게 돼 있어요. 졸업하게 돼 있는데 이 영주권 따는 거에 좀 더 초점을 줘야 된다는 거, 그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 어, 재밌게 봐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꼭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은 큐 첫 번째 큐 앤 에이를 해볼게요. 가장 최근에, 어, 댓글을 남겨주신 J님의, 어, 댓글인데요. 저는 이제 졸업하고 사 개월쯤 aged care에서 <laughs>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웃음이 나. 내가 이분이 내 동영상을 봤다고 하니까 갑자기 <laughs> 현타가 와서 진, 이분이 이랬, 이분이 제 춤추는 <laughs> 쇼츠를 보고 진짜 마지막 표정이 제일 압권이에요. 저는 이제 졸업하고 사 개월쯤 aged care에서 일하고 있는데 <laughs> 아, 미쳤어. Skill assessment를 안 해줘서 아직도 기, 기다리고 있어요. 유유. Skill assessment하고 영어 점수도 공부해서 높여서 피알 도전하려고요. 에이전시로 일하면 aged care나 hospital, 특히 hospital은 모든 종류의 ward로 가시는 건가요? 저도 영주권 신청하고 나서 세롬님처럼 돈 벌고 싶어요. 새로운 ward 가서 실수할까봐 걱정돼요. 아직 병원에서 일한 경험이 없어서요. 멋집니다. 아, 그럼 호주에 와서 간호 공부를 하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멋진 거 아니고요. <laughs> 웃기려고 한 건데. <laughs> 어, 이거 할 때 되게 마음 졸여요. 진짜 어떤 비자를 신청할 때도 저는 항상 이렇게 마음이 어, 불안하더라고요. 혹시 뭐가 잘못됐을까 봐. 호주에서 이렇게 비자를 할 때마다 항상 저는 마음을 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심정이 J님 심정이 어떨지 너무 공감이 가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좀 지연되고 서류 준비를 하고 그 기다리는 과정이 되게 어, 저는 힘들더라고요. 제가 듣기로 skill assessment는 할 수 있을 때 가장 일찍 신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아이엘츠나 뭐 영어 점수를 높였거나 일 년 경력이 쌓였을 때 점수를 업데이트를 일 년 경력이 쌓였을 때 업데이트를 바로바로 해주셔야 돼요. 제가 듣기로는 어, 칠십오 점으로 등록하신 분이 이 년 후에 영주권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잘 고려해야 할 점이 이 조, 졸업을 하고 졸업 비자가 졸업 비자 이 년을 받았을 때 그 이 년 동안 이 skill assessment 해서 비자가 안 나오면 영주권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 연장할 수 있는 비자를 그 중간에 알아봐야 돼요, 다시. 졸업 비자가 끝나고 어, 연장할 수 있는 비자를 찾아보던가 아니면 skill assessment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잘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질문은 그래서 에이전시로 일하면 aged care나 hospital, 특히 hospital의 모든 종류의 ward에 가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J님은 병원에서 에이전시를 통해서 병원에 갔을 때 모든 병동이 병, 병, 보내지는가 이게 궁금하신 거죠. 왜냐면 이게 좀 무섭거든요. 안 가본 데 가서 일하면 실수할까봐 무서운 게 있잖아요. 그게 먼저 짚고 넘어갈 점은 지금 aged care에서 사 개월 일, 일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 aged에서 aged care에서 일하신 경력으로 어, 에이전시에서 병원을 보내주지 않아요. 그래서 병원 경력이 필요한데 병원 경력을 쌓으려면 new grad를 한 경력이 있거나 아니면 저처럼 에이전시에서 한 일 년 하루살이처럼 들어오는 shift 열심히 받아서 경력을 쌓았을 때 들어갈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병원에서 병원에서 일하면 일을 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병원 경력을 쌓는 걸 추천드리고요. 병원 일 잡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면 그 제가 추천해 드린 그 에이전시에서 네, 링크 걸어둘게요. 거기서 일을 하신 일을 거기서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어, shift를 천천히 받으시면서 아, 이런 거구나, 에이전시로 병원에서 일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시간과 돈을 투자하셔야 합니다. 어, 경력이 없을 때 에이전시를 통해서 병원에 보내시면 그 바로 일반 병동에서 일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병원의 모든 종류의 병동으로 가시는 건가요? 그 대답은 yes and no. 이게 모든 병동에 가게 될 텐데요. 특정한 곳은 빼고 몇, 모든 병동에 가긴 가는데 이게 바로 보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레벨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이 익힌 어, 그 간호 실력, 스킬에 따라서 보내지는 것 같아요. 정신과 병동을 제일 어, 첫 번째 제일 자주 보냈고 보냈고요. 그 다음에 어, surgical ward, 그 다음에 rehab, 그 회복하는 곳 있죠. rehab 하던가요? 관절 뭐 이렇게 뼈 수술하신 분들, 뼈 수술, 어, eating disorder 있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살, 살 빼려고 밥 안 먹고 거식증 있는 그런 어, 세 여자 아이들이 많은 곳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그런 곳에 가면은 이제 아이들이 어디 있는지 삼십 분마다 또는 한 시간, 두 시간, 네 시간마다 어디 있는지 체크를 하고 이제 감시한다고 하나요? sighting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하는 거를 이제 어, 에이전시에서 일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병동 일을 적응할 수 있게 처음에 그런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병동 일이 마음에 안, 안 든다거나 뭐 그러면 거절을 해도 되는데 뭐 일단은 경험도 쌓아야 되고 레퍼런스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일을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어, 저는 정신과 병동이 일이 맞지 않더라도 꾸준히 했었거든요. 그래서.